대개 살던 거주지가 이사를 가는 것은 봄에는 북쪽으로 간다고 하고요. 가을에는 남쪽으로 간다고 하죠. 이거는 이제 이사를 가는 방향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사를 가는 때는, 시기는 월지가 상충이나 합이 될 때 이사를 가요. 가령 병신년 같은 경우 이사수는 만약에 병신생인데 <coughs> 내가 인월에 출생했다라고 봤을 때 올해 연도는 병신년이고 나는 출생은 인월이다. 이러면 가을 기운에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남쪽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이제 이사를 가는 시기가 월지의 어떤 그 상충이나 상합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합으로 이사 가는 거는 거기는 약간 자기가 이사를 가는 것을 어떤 선호를 해서 저 이사를 가고 싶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상충으로 이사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필요에 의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좋아서 가는 것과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그 필요성이 있어요. 그 필요에 의해서 가는 거에 차이가 있는데, 이 필요에 의해서 간다는 건 약간의 재테크적인 개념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상합으로, 월지가 합으로 이사 가기보다는 충으로 이사를 가는 것이 이렇게 실용적인 면에서는 더 낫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내가 선호해서 간다라고 하는 거는, 즉 말해서 합으로 이사를 간다는 거는 재테크적인 관념에서 봤을 때는 특별하게 도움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 대개 시골 사시는 분들은 이사를 거의 평생 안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증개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사는 하지 않지만, 그럴 때 이제 날을 잡는 거는 소토하는 날로 잡으시면 돼요. 소토, 목국토 하는 날로. 그렇죠?
집을 짓는다는 개념이 이제 건축이라는 거죠. 건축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갑목의 소토를 얘기를 했어요. 갑목이 이러한 경우에 이제 이게 이제 소토적인 개념인데, 이럴 때 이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건축이 아니고 토목공사를 하는 게 있어요. 토목공사를 하는 경우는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경금에, 토생금에 가게 되죠. 이제 땅을 이제 뭐예요? 이게 이제 파는 거예요. 금으로다가 땅을 파는 게 있고, 목으로다가 땅을 이제 이렇게 심는 게 있어요. 나무를 심는 게 있고 땅을 파는 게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나무가 올라온다는 개념이죠. 땅 속에서 올라온다는 개념인데, 실제로 위에서 판다는 개념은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토목과 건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봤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실제로 기경이라든지 갑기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정상적으로 소토는 정상적인 소토인데, 어떤 건축이라든가 토목적인 개념보다는 어떤 그 자지를 개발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자지를 개발할 수 없는, 즉 말해서 토가 너무 높아서 갑목이 물을 빨아먹을 수 없으니까 진로가 바뀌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였어요. 원래는 기토에서 경금이 나오는 건데 이렇게 무토니까 토가 두터워서, 그렇죠? 토가 두터우니까 여기도 이제 진로가 바뀌는 거예요. 토목으로, 건축과 토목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토목이라고 하는 거는 토공이라고 하죠. 토공이라고 하기도 하고 토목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땅을 건드릴 때 땅을 판 일을 하는 거고, 요거는 집을 짓는 일을 하는 거죠. 건물을 세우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목국토로 하는 거죠. 근데 저러한 날, 이러한 날이 아닌데 땅을 건드렸다 그러면은 동티라고 그러죠. 잘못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토의 동티가 가장 두려워요. 그렇죠? 땅을 판다는 것도 이렇게 경금으로, 그렇죠. 경금날 하지 않으면 또 잘못돼서 동티가 난다라고 하죠.
땅을 함부로 파서 이렇게 토가 잘못되면은 대개 뭐 수문장군이 잘못됐다 그러죠. 그렇죠? 수문장군이 잘못됐다라고 해서 이제 집에 있는 쌀이 나가고 당주가 잘못된다 그랬잖아요. 쌀이 나간다는 의미는 재물이 나간다는 것이고, 당주가 잘못된다라고 하는 거는 그 집 주인이 잘못된다는 것이에요. 당주필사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당주필사 이런 말은 양인격이나 걸록격에게 하는 말이고요. 대개 이제 동티 중에서 토동티를 가장 두렵게 보고 있죠. 그리고 출산택일을 할 때는 출산택일은 거의 연월이 정해져 있고 15일 안에 날을 잡아야 되거든요. 출산 예정일에서 15일이 넘어가면은 아직까지는 좀 그렇고 15일 정도, 그리고 2주 정도를 보는 거예요. 그 안에 이제 적당한 날을 찾아야 되니까 참 이것도 힘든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제 출산택일을 할 때 염두에 둬야 될 게 좋은 날짜를 잡는다라기보다는 <coughs> 나쁜 것을 막아야 된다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구신부터 봐야 돼요. 구신. 구신을 사주에다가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예요? 육신으로 보라는 얘기세요. 격국이나 육신으로 이제 봐야 구신이 나오는 거죠. 이제 출산택일을 하면서 자꾸 좋은 날을 찾다가 보면은 구신을 이거를 이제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사람이 살면서 다리를 건너는데 다리 난간 위를 잘 건너게 하지 말고 그냥 그 다리를 편안하게 이렇게 건너게 해주는 게 더 낫다는 거죠. 나쁜 거부터 막고 나서, 그렇죠? 그 이후에 능력을 넣으라는 거예요. 그 능력을 넣는 건 오행으로 넣는 거죠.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구신으로다가 나쁜 일을 막고 나서 그 이후에 오행으로 재주를 넣으시라, 이렇게 이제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잘 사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사람이 달리기 잘한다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죠. 연장질 잘한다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고 학교에서 공부 잘한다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복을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나쁜 것부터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날짜 잡기가 쉽지가 않죠. 복덕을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만약에 이달을 본다면 병신년 정유월인데, 일단 병신 정유하면 일단 복덕은 이렇게 타고나지 않았다고 봐야 되죠. 그러려 그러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쟁력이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먼저 나쁜 것부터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복덕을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나쁜 거다라고 하면 일단 4개만 먼저 막아주시면 돼요. 그 4개를 막는다는 얘기는 상관이 있으면은 정인으로 막든지, 그렇죠? 상관이 있으면 정인으로 막든지 아니면 정재로 빼든지 해야 돼요. 가령 을목일간이 원래 이제 병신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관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상관을 막기 위해서 정인을 넣어주든지, 그렇죠? 정재로다가, 예, 정재로다가 빼주든지, 이런 거를 해야죠. 원래 상관이 있다 그러면 정인으로 재화를 하든지 상관 생재를 하게 하든지, 일단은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죠. 그리고 만약에 편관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병화가 이게 편관이 됐다 이럴 수가 있죠. 병화가 편관이다 그러면 경금일간이 되겠죠. 경금일간으로 된다 그러면 편관이 된다 이러면은 이걸 또 식신으로다가, 그렇죠? 식신으로다가 제사를 할 것인지, 편관이니까 여기다가 그냥 편인을 넣어서, 저 편인을 넣어서 살인상생으로 돌려주든지 이렇게 해야죠. 만약에 양인격이라든가 근로격이다 그러면, 양인격이다 그러면 살로다가 재화를 하든지 식신으로 빼주든지, 근로격이다 그러면은 관으로다가 재화를 시키든지 상관으로 상관생재를 시키든지, 요런 마인드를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또 주의할 거는 대모살이라 그래서 <clears throat> 대모살이라는 게 있어요. 겁재가 천간에 이렇게 투간이 되는 건데, 가능하면은 겁재를 천간으로 올리지 않는 게 좋아요. 겁재가 천간으로 올라가는 순간 이렇게 부지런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부지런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억세지는 거예요. 그 팔자가 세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것은 일간을 너무 신태양하게 만들지 말아라. 그리고 너무 극신약하게 만들지도 말아라. 월까지는 자기가 잉태를 해 가지고 왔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지만 천간에다가 겁재를 올리면은 대모살이 되는 거예요. 대모살이라고 하고, 만약에 이렇게 일간을 신태양하게 만들어 버리면 칠살이라고 해요. 편관이라고 하죠. 편관이 아니라 칠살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사주를 신태약하게 만들면은 편관이 칠살이 되는 거죠. 칠살이 되는 거지만 일간이 신태양하게 되면은 자기 자신이 칠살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타인들에게 칠살을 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 이제 감안을 하시고 출산 태기를 하신다면은 뭐 잘 한다라는 개념이 되겠죠. 여자 사주에서는 기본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여자들은 보통 이렇게 예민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는데 설기가 태심하게 만드시면 안 돼요. 식상이 왕해가지고 일간이 설기되게 만들지 마셔야 돼요. 대개 남자들은 책임감 때문에 세상을 살지만은 여자는 지치면은 못 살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편인을 왕하게 만들어서 관설을 시키지 마셔야 돼요. 이렇게 여자 사주에서 일간이 이렇게 설기가 태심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산후통이라든가 각종 질병에 이렇게 걸려가지고 항상 골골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돼요. 모기한테 물려도 막 석 달 열흘씩 가고, 감기가 걸리면 그게 안 나아가지고 천식으로까지 발전을 하고 이렇게 돼버리죠.
그리고 이제 또 관설을 하지 말라. 편인이 왕해서 관설을 하지 말라. 그렇죠? 관설을 하게 되면은 내 환경이 없어지는 거니까 내 남편이 능력이 없어지고 내 직장이 없어지고 이건 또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리고 여자한테도 천간에 겁재를 올리지 마셔라. 요거가 이제 세 가지를 조심하셔야 돼요. 남자도 가능하면 겁재는 천간에 올리지 마세요. 대모살이에요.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집에 올 돈을 사거리에다 놓고 오듯이 돈이 자꾸 나간다는 거예요. 쟁제가 되어 가지고, 쟁제가 되어서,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이렇게 돈을 모아 놓으면 참새나, 그렇죠? 까치들이 와서 다 가져가 버리듯이 감이 10개가 열렸다 이러면은 내가 거둘 거는 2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겁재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태왕하거나 신태약하게 만들지 말고 여자는 이렇게 설기를 관설과 일간설기를 만들지 말아라. 오행으로다가 뭐 이렇게 능력이나 재주를 넣을 생각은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육신으로 뭐를 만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행으로는 기본적으로 물 흐름만 방해하지 않으시면 돼요. 물 흐름을 방해한다는 것은 생명에 장애를 주는 거니까 흐르는 물을 막지 말아라. 그리고 빛의 흐름을 방해하지 말아라. 그렇죠? 병화의 그 흐름을 무토로다가 너무 이렇게 방해하지 말아라. 그런 성장의 장애를 주는 거다. 흐르는 물을 막아서 생명에 장애를 주거나 빛의 흐름을 방해해서 성장에 장애를 주는 것. 임수는 원래 이렇게 무토로다가 조율을 하면은 물을 막는 게 아니고 잘 흘러가는 거예요. 잘 흘러가는 거고, 병화도 무토로 조율을 하면은 잘 비치는 거예요. 잘 비치는 건데, 임수를 기토로 막거나 병화를 기토로 한다는 것은 말라 비틀어지는 거죠. 뭐가요? 토가. 그렇죠? 토가 말라 비틀어지는 거예요.
뭐예요? 이런 거는 뭐예요? 이제 남에게 손가락질 받고, 그렇죠? 남에게 손가락질 받고 뭐 후처가 된다거나, 이렇게 책임을 지지 않는 거죠. 아무리 돈을 벌면 뭐해요? 남한테 손가락질 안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토가 너무 많아서 병화를 방해하거나, 기토가 병화를 막거나, 무토가 너무 많아서 임수를 막거나, 기토가 임수를 막는 거는 잘못되는 거예요. 흐르는 물을 막는 것과 같은 역과 빛을 막는 것과 같은 거예요. 무토가 둘 이상이거나 기토로 막거나, 이게 잘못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웰다이라고 해서 이렇게 잘 죽자라는 게 이제 이게 유행처럼 이제 생기고 있어요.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다는 것도 중요하죠. 즉 말해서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고치지 못할 병을 산소호흡기를 꽂고 벼룩박이 똥실을 해가면서 이렇게 죽지 않게 연명치료 같은 거는 하지 않는 게 안락사라든가 죽을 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요즘은 이렇게 떠오르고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돌아가시는 날짜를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을 맞이하는 분의 마음 자세나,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지막을 맞이하는 어떤 그분의 자세가 되려면은 먼저 이렇게 자기 자신이 자기를 동정하지를 않아야죠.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거나 자기를 안타깝게 여기니까 죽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들을 힘들게 하죠. 남들을 힘들게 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이제 가족들이 주름살이 늘어가는 해죠. 이게 뭐냐 그러면 겨울생들이, 해자축월생들이 봄이 오면은 이렇게 땅이 접혀진다. 이래서 땅이 접혀진다는 얘기는 이렇게 주름살이 이렇게 많이 생긴다는 의미있어요. 돌아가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주름살이 생긴다. 몇 달 만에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폭삭 늙어 있어요. 사람이. 아우, 힘들었나 봐. 이러면은 아버님 때문에 지금 뭐 벌써 몇 개월째 지금 저러고 계신데 죽겠어. 이런 얘기를 듣죠.
그래서 편안하게 죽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지려면 먼저 자기를 불쌍하거나 안타깝게 여겨서는 안 된다.